죄를 안 지은 것이 아니라 지었지만 다 씻어져서 죄가 없고 의롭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속죄의 제물로 드려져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고 거룩해진 우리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다 씻으시고 기억도 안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고 하면 그래, 내가 죄를 지은 것은 사실이야. 그래서 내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 그런데 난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하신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귀를 막았던 한 장관처럼 하지 말고 말씀을 듣기 좋게 귀를 한번 청소하십시오. 잘 들립니까? 지금 하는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잘 들어야 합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리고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가 없고 의롭게 되었습니다. 죄를 안 지은 것이 아니라 지었지만 다 씻어져서 죄가 없고 의롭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속죄의 제물로 드려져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고 거룩해진 우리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거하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율법은 돌판에 기록했지만 새 언약은 우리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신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기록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죄와 불법을 기억하신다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씻었고 하나님이 우리 죄와 불법을 다시 기억하시지 않기 때문에 죄를 위하여 다시 제사 드릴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 사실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우리 죄를 다 씻어 놓으셨는데도 주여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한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도 화가 나겠죠? 내 아들 예수가 피를 흘려 죄를 다 씻어 놓았는데도 죄인이라니 말이 되느냐? 넌 지옥에나 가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면서 주여 죄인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합니까?
성경에 분명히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우리 죄가 다 씻어졌다고 되어 있는데 말입니다. 찬송에도 있지 않습니까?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받았네. 하나님은 오늘 이 집회에 참석한 체육관 저 꼭대기에 앉은 사람부터 이 바닥에 앉은 사람까지 모든 사람의 죄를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으셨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저는 도둑질도 많이 하고 거짓말도 많이 해서 분명히 지옥에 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구원받기 전에 한 번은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종각을 새로 세워 그 종각에 페인트 칠을 해야 했습니다. 종각이 높아서 꼭대기까지 올라가 페인트 칠을 하는 것이 위험하기 때문에 아무도 올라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제가 올라가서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한 손에 페인트 통을 들고 그 손으로 종각을 잡고 다른 손으로 붓을 들고 종각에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떨어지면 죽는데 그때 제가 종각 꼭대기에서 바닥을 내려다보면서 이렇게 교회 일을 하다가 죽으면 하나님이 혹시 천국에 보내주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죄를 다 씻으셨고 그 죄를 기억하지도 않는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하나님은 우리 죄를 다 씻으시고 기억도 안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고 하면 그래, 내가 죄를 지은 것은 사실이야. 그래서 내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 그런데 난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복구하는 데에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